안녕하십니까. 냥코대전쟁입니다. 오늘은 우주편 제삼 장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. 우주편 제삼 장. 자, 고릴라의 혹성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. 여기도 출격 조건이 열 개, 열 개. 열 개입니다. 그래서 아, 고민을 이렇게 쭉 하다 어차피 열 개밖에 못 나가니까 울트라 슈퍼 레어로 도배를 했습니다. 이번에 이제 요걸 추가했어요. 그리폰. 자, 그리폰을 추가해가지고 클리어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고릴라의 혹성이에요. 그럼 고릴라가 막 나오겠죠? 고릴라. 자, 고릴라의 혹성 해놓고 물개가 나오면 안 돼요. 자, 고릴라 나오네요. 아주 고릴라가, 아, 저 표정이 마음에 들어요. 제 평소 표정이 저렇습니다. 저 많이 닮은 것 같아요. 표정만. 자, 나가서, 자, 고릴라 잡고, 어, 아, 한 방에 나네, 한 방에. 자, 그 다음에는 베이비 카트입니다. 베이비. 어, 아, 고맙게도 그 검은 고릴라가 나와주네요. 그 다음에는 황수 뽑겠습니다. 황수. 어, 야, 참 thank you죠? 그리폰을 뽑았는데 검은 적이 나와주는 거는 thank you입니다. Thank you. 어, 여기 그리폰이네. 어, 그리폰이 지금 다 해주고 있어요. 그리폰이. 그 다음에는 메가로티테를 뽑겠습니다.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, 아, 어, 이거 금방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리, 야, 그리폰이 역시 엄청납니다. 그리폰이. 아, 아쉽지만 그리폰은 죽었네요. 자, 황수가 마무리를, 어, 황수 마무리 못 해주나? 자, 다시 그리폰입니다. 그리폰. 자, 그리폰 날아가고, 어, 좋아요. 천사, 아, 천사. 어, 천사. 천사는 황수가 잡아주면 되는데. 자, 자, 마릴린 아직 살아있고요. 어, 좋아요. 어, 그리폰 죽었나? 아, 그리폰 죽었나 보네. 자, 그 다음에는 그레이폭스를 뽑겠습니다. 그레이폭스. 어, 그러면, 아, 아수라 아직 못 뽑았네. 자, 뭐 이 정도면은 뭐, 자, 아수라도 뽑겠습니다. 갖고 왔으니까. 뭐 가볍게 클리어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평, 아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